안녕하세요. 음식치유요리연구가 문춘옥입니다. 오늘은 여름에 이렇게 습이 많아서 여러분들 많이 짜증나시고 불쾌하죠. 그 불쾌한 거를 없애주는 버섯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버섯탕은 제가 여름에 먹는 보양식으로 치고 있거든요. 여기에는 각종 버섯, 팽이버섯, 표고버섯, 그리고 새송이버섯, 느타리버섯, 만가닥버섯, 송이버섯 이렇게 넣고요. 여러분들이 오늘은 대표님한테 요구를 받기를 채식 하시는 분들이 먹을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해서 제가 여기 해물은 안 들어갔는데요. 해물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오징어라든가 낙지라든가 전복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해물 같은 것도 좀 넣으시면 더 훨씬 맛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준비하고요. 여기 미나리하고 여기 그 들깻잎 준비했고요. 저는 죽순이 있어서 죽순도 좀 같이 준비를 해봤어요. 여러분들 없으면 안 하셔도 되고요. 마늘은 채 썰었고요. 여기 들기름, 그리고 집간장, 된장을 조금 넣어서 간을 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들깨탕 하면은 보통 껍질을 벗겨서 분 거를 쓰시잖아요. 거피한 거를. 그걸 쓰실 때 그냥 넣으면은 꺼끌한 기가 있어요. 그래서 깔끔깔끔 하길래 저는 이렇게 물에 미리 다시마 육수에 불려 놓습니다. 이렇게 해서 준비했고요. 이렇게 준비해서 이제 한번 썰어 볼게요. 제가 표고버섯을 이렇게 썰은 거를 준비해 갖고 왔는데, 이 버섯은 식이섬유도 많고요. 면역력도 높여주는 성분도 있고 키토산이 많아서 해독을 시켜주고 이런 그 다이어트에도 좋고 열량이 낮은 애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몸에 좋은데, 다 같은 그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 각 버섯마다 특장점이 하나씩 있어요. 근데 특별히 이 표고버섯에는 에르고스테롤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직사광선과 같이 만났을 때 비타민 D가 만들어져서 여성 건강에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또 하나는 햇볕에 그렇게 말리면 어떤 성분이 생기냐면 렌티난이라는 성분이 항암 물질로 바꿔져서 우리 몸에 굉장히 좋은 식재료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제가 마트에 가서 그냥 이렇게 말리지 않은 거 사다 써도 되지만 그보다는 더 영양이 충분히 만들어지고 비타민 D도 만들어지게 하기 위해서 산지에서 직접 이렇게 썰어서 말려 갖고 와요. 이렇게 말리면 통으로 말리는 것보다 훨씬 더 햇빛이 많이 닿게 되면 비타민 D가 더 많아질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말려 갖고 온 거를 제가 물에 불렸습니다. 물에 불린 거를 먼저 잘게 썰어 주세요. 모든 버섯을 이렇게 잘게 썰을 겁니다. 이렇게 썰면은 버섯에는 굉장히 맛있는 성분들이 많이 들어 있어서 조미료 안 넣어도 돼요. 간장만 넣고 만들어도 돼요. 그래서 저는 바로 냄비에다가 다진 걸 다 담을 겁니다.
새송이 버섯도, 그리고 이 새송이 버섯의 특장점은 뭐가 있냐면요, 비타민씨가 굉장히 많아요. 버섯 중에서 비타민씨가 제일 많은 버섯인데, 비타민씨가 많다라는 건 항산화 성분이 많다라는 거고요. 또 하나는 아미노산, 필수 아미노산, 우리가 먹어야 할 필수 아미노산이 여기에는 열 가지가 있는데 새송이 버섯에는 아홉 가지의 아미노산이 들어있기 때문에 새송이 버섯을 구워서 드시게 되면 굉장히 쫄깃하면서 고기 맛이 나죠. 그래서 아미노산이 많기 때문에 맛이 납니다. 그리고 팽이버섯에는 제가 팽이버섯 전 할 때 말씀드렸는데요. 이 팽이버섯에는 그뿐만 아니라 여기에는 발암물질을 일으키는 성분을 방어시키는 방어인자가 들어있어서, 예를 들어서 삼겹살 먹을 때 태웠을 때는 그 탄 물질이 발암물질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그거를 방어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애가 이 팽이버섯이에요. 그래서 팽이버섯을 많이 먹으라고 하면 사람들이 아우 이빨 새 끼어서 이빨 아파서 못 먹어요 라고 하는데, 이게 이렇게 쫑쫑 썰으면, 가늘게 썰으면 다질 것도 없이 이빨 사이에 안 낍니다. 안 끼고, 또 하나는 저는 얘를 말려서 가루를 말려, 만들어 가지고 밥에다도 넣고 찌개도 넣고 여러 가지로 활용을 해요. 그리고 말려놓고 그것을 차로도 끓여 먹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버섯을 잘 활용하시면, 특히 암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 암 치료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비싼 그 뭐 차가버섯이나 뭐 말굽버섯이나 이런 비싼 버섯을 먹으려 하지 말고요. 이 버섯 속에는 굉장히 좋은 항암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런 버섯을 꾸준히, 비싼 버섯은 여러분들 날마다 꾸준히 못 먹잖아요. 근데 이런 버섯들은 다 싸니까 여러분들 얼마든지 먹을 수 있잖아요. 제가 오늘 마트에 갔는데 한 개에 칠백 원으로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재래시장에 갔더니 두 개에 천 원이더라고요. 예전에는요 일곱 개 천 원일 때도 있었어요. 저는 그럴 때 굉장히 많이 말려놓거든요. 무조건 장에 가서 버섯은 싸면은 말려놓으세요. 말려놓으시면 보관도 좋고 필요할 때 써서 떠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요. 말린 버섯을 가지고 육수를 내면 굉장히 감칠맛이 올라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잘 활용하시면 건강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쫑쫑 썰어서 이렇게 넣고요. 길게 쓸면은 잘 섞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얘를 세 등분으로 나눌 겁니다. 넣고요. 죽순도, 죽순이 들어가게 되면 굉장히 식감이 좋아져요. 오독오독거리면서, 버섯은 식감이 별로 없는데 얘가 들어가면 식감이 좋아져서 먹는 재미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넣는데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 한 가지 빠졌다고 뭐 맛이 어떻게 달라지진 않으니까. 파하고 미나리를 쫑쫑 썰어서 여기다가 이걸 넣고 마늘 다진 거, 채 썰은 걸 넣고요. 들기름을 넣고 제가 이거 먼저 볶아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많은 것 같은데도 얘가 볶아 놓으면 얼마 안 돼요. 숨이 죽어서 이렇게 해서 여기다 간장을 조금만 넣고, 한 큰술입니다. 한 큰술 넣고요. 된장이 들어가기 때문에 간은 세게 안 해요. 이렇게 해서 간장이 들어가면서 이 버섯이, 버섯에서 물이 많이 나와요. 탈까봐 걱정하시는 분들 있으시는데 이렇게 잘 저어주면서 하면 안 타요. 익어가면서 여, 여기서 물이 많이 나옵니다. 무슨 음식이든지 같은 거를 꾸준히 열심히 드시게 되면 굉장히 베이스로 넣으세요. 뭐 이렇게 꼭 항상 이렇게 탕으로나 아니면 전으로만 먹으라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그냥 새송이 버섯 같은 경우는 구워서 기름장에 찍어 먹어도 굉장히 맛있고요. 표고버섯도 그래요. 그렇게 해서 드시기도 하고 또 같이 볶아서 드시기도 하고, 요즘에 뭐 가지 같은 거 하고 같이 볶아도 굉장히 좋고요. 애호박에 볶아도 굉장히 좋으니까 이렇게 버섯을 항상 빠뜨리지 말고 꾸준히 드시는 거를 습관화하시면 식탁에서 질병을 예방하고 건강하게 되는 그런 음식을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만들어 먹을 수 있으니까 음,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해 놓으시고 힘드시면 한 번에 좀 큰 냄비에다가 많이 해 놓으시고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꺼내서 먹어도 그렇게 맛이 변하지 않아요. 다른 음식들은 냉시, 냉동실에 들어갔다 나오면 맛이 없는데 얘네들은 냉동실에 들어갔다 나와도 그렇게 맛이 없진 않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이 정도 볶으니까 처음에 반 정도로 줄어들었죠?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제 다시마물 있죠? 다시마물을 조금 넉넉하게 부어드릴 줄 거예요. 자작하게 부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주의할 점이 하나 있는데요. 그거는 팽이버섯은 우리나라 사람들은 생으로 먹지 않지만 미국 사람들이 이제 이게 예쁘니까 샐러드에 얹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생으로 많이 먹게 되면은 거기는 이제 혈액을 응고시키려고 하는 그런 성분이 들어있는 플라보독신이라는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사망할 경우가 있었어요. 미국에서 새송이 버섯 넣고 샐러드에서 드신 분들이 돌아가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매스컴에 발표된 경우도 있는데요. 이거는 삶아서 먹으면 열을 가하면 그 플라보독신이라는 성분이 없어진답니다. 그래서 꼭 익혀서 드시는 거를 권장합니다.
이렇게 바글바글 끓을 때 저 된장을 두 티스푼만 넣어줄, 넣어줄 거예요. 두 티스푼 넣고, 아까 간장이 들어갔기 때문에 더 간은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다시마 물에 불려놓은 들깨가루 세 스푼 불려놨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거 식사 대용으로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다 감자를 좀 채 썰어서 넣어서 같이 드셔도 굉장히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그냥 한 공기 식사 대용으로 드시면 다른 거 많이 안 드셔도 여기에 영양이 충분히 들어있기 때문에 저는 여름에 밥맛 없을 때, 입맛 없을 때 요거를 많이 먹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 감자도 좀 넣고, 뭐 토란 있는 사람들은 토란도 좀 넣고, 엄청 고소하니 맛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불 끄고 오늘 버섯 들깨탕 완성됐습니다. 굉장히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이렇게 해서 두고 드셔보세요. 식사 대용으로도 굉장히 좋고요. 더운 여름날, 특히 이 습한 날, 이런 날 드시게 되면 불쾌지수도 많이 낮아지고 우리 몸의 건강함도 지킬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